대결하는 우리의 꿈 엄태준. 우리는 일본 너무나도 일본 뚝심 있는 엄태준이니까 엄태준을 선택해. 네, 열어주십시오. 먼저 2011년의 70 남자 엄태준 후보의 연설을 들어보겠습니다. 엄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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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태준!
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태준입니다. 지금 국민을 무시하는 대통령, 국민을 향해서 눈을 부릅뜨는 대통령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의 이름으로, 우리 이천 시민의 이름으로 심판하기 위해서 제 선봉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엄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제 사전투표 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런지 어제 사전투표율을 보니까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지난 21대 총선과 비교해봐도 어마어마한 저기 수치인데요. 아마도 언론에서는 지난 대선 사전투표율하고 이렇게 비교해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사전투표율이 굉장히 높은 거가 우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분노, 우리 이천 시민 여러분들의 분노가 바로 그 수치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는 경기도의 달성군 우리 이천에서 민주당의 승리, 올바른 정치의 승리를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윤석열 검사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여러분들 2년 동안 얼마나 속상하셨습니까? 얼마나 짜증나셨습니까? 얼마나 화가 나셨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화병이 날 지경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묻겠습니다. 능력도 없으면서 왜 대통령이 되고자 했습니까? 그리고 왜 그렇게 사고를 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고 사고 치고 나면 왜 남 탓을 그렇게 하고 왜 전 정부 탓을 그렇게 합니까? 맞습니까? 예, 그리고 자기 부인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혐의, 그리고 디올백, 그게 수백만 원 간다는 거 아닙니까? 주가 조작은 수십억 원입니다. 그 증거가 뚜렷한 증거가 있어서 범죄 혐의가 분명한데, 그래서 특검법도 통과시켰는데 그거를 거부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야당의 이재명 대표 부인 김혜경 여사가 법인카드 10만 4천 원인가요? 예, 그거를 6분인가 7분인가 식사하는데 사용했는데 그게 적법한지 적법하지 않은지 법조인들 사이에서도 문제가 된답니다. 그런데 자기 부인을 이렇게 증거가 뚜렷한데도 특검이 통과됐는데도 맞고, 또 상대방은 먼지 털듯이 해서 10만 4천 원을 기소했다는데 여러분들 동의해 주시는 겁니까? 아니면 화가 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2년 전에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윤석열 후보를 찍지는 않았겠지만 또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후보에게 표를 줬던 이유는 그래도 그 당시에는 검사라서 예, 공정하겠다 생각하고 찍어줬고, 또 우리는 걱정을 많이 하고 의심은 했지만 그래도 대통령이 되었으니 이 나라를 좀 잘 이끌어달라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응원했는데 2년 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에게 보여준 모습이 어땠습니까? 국민을 향해서, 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인데 국민을 향해서 눈을 부릅뜨고 국민을 협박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못된 대통령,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해 주십시오!
정권 심판 날이다. 4월 11일 정권 심판은 우리 국민의 명령이다. 4월 11일 정권 심판 날이다. 4월 정권 심판날이다. 4월 11일 정권 심판은 우리 국민의 명령이.
예, 여러분. 예. 잠깐만요. 예, 아이고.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예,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이천을 찾아주셨습니다. 여러분의 환호가 필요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예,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가 다 끝나고 대표님 도착하셨으면 참 좋았겠는데 하는 마음이, 예. 왜냐하면 대표님 오시니까 저는 안 쳐다보고 대표님만 쳐다보고 그러니까 제가 좀 그러네요. 저 엄태준 연호 좀 한번 해주세요.
엄태준! 엄태준! 엄태준!
예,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인데 국민을 향해서 눈을 부릅뜨고 협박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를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사전투표가 이루어지고 또 며칠 있어서 4월 10일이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분노가 얼마나 대단한지 분명하게 보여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편에 서서 민주주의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민이 대통령을 이깁니다. 국민을 이기는 대통령은 없습니다. 또 투표가 대통령을 이깁니다. 투표가 바로 국민입니다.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엄태준! 엄태준! 엄태준!
예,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이천 지역에서 후보자가 둘 뿐인데 토론회가 두 번 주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상대 후보인 송석준 후보가 나오지 않아서 저 혼자서 대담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시민 앞에 나서지 못하는 그런 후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리고 두 번째로 한 그 토론회는 그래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무서웠나 봅니다. 나오긴 했는데 준비를 너무 안 해오셔서, 예, 그 영상을 꼭 한번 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지금 삼선을 도전한다는 그런 송석준 후보가 이제 저 엄태준이 초선을 도전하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과연 어떤 사람이 국회의원으로서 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발전시키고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고 국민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사람인지 여러분께서 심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엄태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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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태준!
예, 감사합니다. 이제 대표님 오셨으니까 마지막 한 말씀 드리고, 예, 마이크를 대표님께 넘기겠습니다. 동의해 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천 지역의 숙제가, 물론 다른 지역에도 숙제가 많지만 우리 이천 지역의 숙제가 그 많은 것 중에 저는 1번을 이것을 꼽습니다. 우리 이천 지역이 교통 요충지입니다. 예, 그래서 기업하는 분들은 우리 이천에 와서 기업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막상 이천에 와서 기업 활동을 하면 이런저런 규제 때문에, 예, 또 성장하고 발전해서 공장을 넓게 지어야 되면 공장을 지을 수가 없으니까 다른 곳으로 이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 지역이 그렇게 잘 나가는 기업이 공장을 좀 증설해야 될 때 이것을 막고 있는 그 규제만큼은 새로운 기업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미 이곳에 있다가 기업이 발전해서 공장을 좀 더 증설해야 되는데 그것이 힘들어서 공장 증설이 가능한 지역으로 가는 이 문제만큼은 꼭 해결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엄태준이 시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서 국회에 가면 지혜롭게 동료 의원들을 설득시켜서 꼭 그 일을 해야 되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엄태준!
확실하게 뚝심 있는 국회의원, 정정당당 국회의원 바꾸면 변합니다.
엄태준! 엄태준!
민생 제대로 정치 똑바로 기호 1번 엄태준 진심으로 정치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가 우리 국민들로부터 대단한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있지만 그래도 정치를 포기해서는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희망이 들어설 것이 없습니다. 끝까지 투표 포기하지 마시고 옆에 계신 당대표님과 함께 저도 이 불신받는 정치를 시민 여러분들로부터 박수받는 정치를 꼭 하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저의 마이크를 당대표님께 넘겨드리겠습니다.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엄태준! 엄태준! 엄태준!